큐티 그 아름다운 비밀을 알고 있나요?
하나님, 오늘도 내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내 마음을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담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깨달아 실천하는 어린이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2023년 11월 18일 토요일. 포기하지 말고 기도해요. 욥기 13장 20절에서 14장 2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제발 두 가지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주를 피하지 않겠습니다. 제게서 당신의 손을 치워주시고 공포에 사로잡혀 떨지 않게 해주십시오. 제게 말씀하시면 대답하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묻는 말씀에 대답해 주십시오. 저의 허물과 죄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반역한 일과 죄를 보여주십시오. 왜 당신은 저를 피하시고 원수 취급하십니까? 바람에 날리는 낙엽과 같은 저를 왜 괴롭히십니까? 마른 풀과 같은 저를 왜 쫓아오시나요? 당신은 저의 모든 죄를 기록하시고 어렸을 때의 잘못을 갚으십니다. 당신께서 제 발에 착고에 채우시고 걸음마다 지켜보시고 내 발자국까지 추적하시니 내가 썩는 물건처럼 썩어져가고 좀먹은 옷처럼 생명이 약해져 갑니다. 여인에게서 난 사람의 수명은 짧고 괴로움으로 가득함이며 그는 피었다 지는 꽃 같고 미끄러져가는 그림자와 같아서 곧 사라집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그런 사람을 눈으로 살피시고 심판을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제발 주님, 당신의 진노가 지나갈 때까지 나를 무덤에 숨겨주시고 때를 정해두셨다가 그때가 되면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사람이 죽더라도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만약 그렇다면 다시 살아날 때까지 아무리 어려워도 기다리겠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하다가 마음이 더욱 상한 욥은 이제 하나님에게 직접 말하기로 했어요. 욥은 소원 두 가지를 말했어요. 벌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치워주셔서 두려워 떨지 않게 해달라고 했고, 하나님을 믿는 자기가 왜 이런 고통을 당해야 하는지 이유를 알려달라고 했어요. 욥은 살아있는 시간이 짧고 어려움으로 가득하다며 한숨 쉬었어요. 아파하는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했어요. 욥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에게 매달렸어요. 우리도 풀리지 않는 고민이 있다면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에게 기도해요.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고 저에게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속에 있는 여러 가지 근심과 걱정들, 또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모두 아뢰입니다. 하나님, 오늘도 제 기도를 들으시고 제 마음에 찾아와 주셔서 위로하시고 치료해 주시고 또한 사랑으로 보듬어 주세요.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포기하지 않는 하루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만나고 싶어요.